사십사 번 Debating is as old as language itself. 어, as as에서 앞에 as는 우리가 해석 안 한다 했잖아, 그치? 해석 안 하고 뒤에 as는 만큼 이렇게 해석하면, 자, 이거 없다 생각하면 이렇게 끊기겠죠. 이 토론이라는 것은 오래됐다. 언어 그 자체, 그 자체죠. 언어 그 자체. 언어 그 자체만큼 오래됐다. 이 말은 이거 토론이라는 게 언어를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언어만큼 언어 그 자체만큼 오래됐단 말은 언어가 생기자마자 토론도 같이 생겼다. 뭐 이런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됐니? And has taken many forms. 자, 이 debating이 오래됐고 그리고 has taken take했다 많은 형태들을, 그러니까 많은 형태들을 가졌다 이렇게 직역할 수 있겠죠. 여러 다양한 형태가 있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지. 뭐 다른 의미로는 형, 형상이 만들어지다, 구체화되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내용상 어, 많은 형태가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Throughout human history, 인간의 역사 동안 이렇게 되겠죠. 인간의 역사를 어, 역사 전체적으로 이 말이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토론이 오래됐고 언어만큼이나 오래됐고 형태가 어, 다양하다. 지금까지 형태가 다양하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 이제 형태가 다양하다 했는데 어떤 형태가 있었는지 이제 로마, 그리스, 인도 뭐 이렇게 어, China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주고 나열하고 있는 거예요. 예시를. 자, 고대 로마에서는 debate in the Senate. 이 Senate는 의회잖아요. 의회. 예, 뭐 의회도 국회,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회인데 그것도 여러 성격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간단하게 의회, 어, 국민의 대표들이 모여 있는 곳, 의회에서의 debate는 토론은 중요했다. To the conduct of a civil society and the justice system. Civil society 하게 되면 이거 시민사회죠, 그렇죠? 시민사회. 그러니까 시민사회의 conduct, 수행, 실행 이런 말이잖아. 근데 요거는 어, 시민사회를 뭔가 이끌어 간다는 의미인데요. 해설지 잠깐 참고하면 시민사회 경영이라고 번역돼 있어요. 그러니까 conduct라는 게 뭔가를 수행하고 실행하는 거라면 아 시민사회를 이끌어 가는 데 있어서 critical하다 정도로 문제 풀 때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번역은 시민사회 경영이라고 번역을 했다. 이렇게 이해, 이해해 두면 되겠다. 그 다음에 justice system 하게 되면 이것은 justice 정의잖아. 정의를 바르게 어, 지키고 세우는 시스템. 그게 뭐예요? 사법 시스템이죠. 사법 시스템. 그러니까 이 사법 시스템 뭐냐면 법을 적용하고 법을 어긴 사람에게 벌을 주는 시스템. 이거야. 알았지? 사법 시스템. 적어 놓으면 우리 보- 어, 어, 예, 사법제도 있네요. 밑에 해설지 있습니다. In Greece, in Greece, 그리스에서 그리스에서 advocate for policy. 자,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change까지 끊어야 되겠죠. 어, 이렇게 for 앞에 끊으면 정책 변화들이죠. 정책 변화들. 예. 정책 변화에 대한 옹호자들. 이게 advocate 하게 되면 옹호자라는 뜻도 있고 뭐 변호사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정책의 변화를 찬성하는 옹호자들은 routinely make their cases. routinely 하게 되면 일상적으로, 습관적으로 이런 뜻이야. 늘, 늘상 make their cases인데 make cases가 무슨 말이냐면 make case라는 것은 어떤 사건을 만들어가다 이 말인데 make one's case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 무엇 무엇에 있어서 음, 논리적으로 증명하다. 논거를 어, 논거 그대로 써볼게요. 정의를 논거의 논거의 정당함을 입증하다. 입증하다. 논거의 정당을 입증하다인데 이거 누구 생각하면 되겠노? 이게 누가 하는 일이야? 논거의 정, 정당함을 입증하다. 제 의뢰인은 죄가 없습니다. 그치? Make case. 사건을 만들, 만들어 가잖아. 맞지? 그러니까 make case가 무슨 말인지 기억 안 나면 사건을 만들다 누가 만들지? 아, 변호사. 변호사들 하는 일이야. 알겠니? 그러면 일종의 이게 논리의 정당을 입증하다가 정의인데 뭐겠어? 변론하는 거야. 알겠니? Make case가 쉽게 그렇게 이해하면 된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선생님 식대로 조금 번역해 보면 정책 변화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늘상 모여가지고 그들의 변론을 했다. 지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이 말이야. 됐어? 이해되지? 변론을 했고 어디? Before citizen jury, juries. 자, 여기까지네요. 어, 시민 배심원들 앞에서. 그 이제 재판의 느낌이잖아. 옳고 그름을 따져줄 사람들이잖아. 시민 배심원들이, 그쵸? Composed of 뭐뭐로 구성된, 이렇게 되겠죠. Composed of 구성된 수백 명의 아테네 시민들로, 아테네 사람들로 composed of 구성 구성되어진. 자, 이 앞에는 be동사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꾸미는 거기 때문에 문장 구조 잘 봐야 된다. 그런 어, 시민 배심원들 앞에서 변론을 펼쳤다. 그리스 사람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토론을 했다. 예. In India, 인도에서는 인도에서 debate was used. 자, 사용되었다. 토론이 사용되었다. To settle religious controversies. 어, settle contra religious controversy인데 religious controversies 하게 되면 종교적으로 논란거리가 되는 것들.
종교적으로 토론의 여지가 있는 것들. 쟁점이야, 쟁점. 알겠니? 종교적인 쟁점을 settle 하게 되면 정착시키다, 안정시키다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문제를 뭐하다? 해결하다라는 뜻이 알겠나? 해결하다. 자, 여기 be used to 다음에 요거 잘 봐. 이거 여러분 다 알죠? 요거 settle 하고 들어가는 거, 그렇죠? 이거 be used ing니까 settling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어? be used to ing 아니에요. 여기서는 여기 수동이야, 수동. 수동. 사용된다, 수동. 사용된다, 수동. 뭐 하는데? 자, 해결하는데 사용된다. 종교적 분쟁거리들을 해결하는데 debate가 사용되었고 was a very popular form entertainment, entertainment. 그러니까 어떤 오락의 아주 인기 있는 형태였다. 그러니까 어 이게 인도에서 debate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한 거야. 첫째 뭐냐면 종교 문제 해결하고 둘째는 debate 하면서 논 거야. 토론하면서 논 거야. 기야말 일이잖아. 그렇죠? 쉬는 시간 영어 열심히 공부했고 이제 십 분 쉬어야 되는데 그때는 토론을 시켜. 미쳐버리겠죠. 그렇죠? 네, 인도에서는 그랬다라고 지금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Indian Kings, 인도 왕은 후원했다. Great Debating Contest. 아주 큰 토론 대회를 후원했다. 자, 분사구문 나왔네. 어, offering prizes. 어떤 보상, 상들을 제공하면서 뭐에 대한 상이냐면 어, for the winners. 그 우승자들에 대한 상들을 제공하면서, 즉 우승자들에게 어, 상을 줘가면서 어, 큰 그 토론 대회들을 후원했다. 인도 왕이 후원했다. 이렇게 됐네요. China has its own ancient and distinguished tradition of debate. 중국은 가지고 있다. 그 자신의 고대 그리고 특별한 debate의 전통을 가지고 있다. 고대의 특별한 debate 전통을 가지고 있다. Beginning in the second century A D, Taoist and Confucian scholars 어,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보면 어, 이게 에이디가 기원 후잖아요. 그렇죠? 기원 전 하면 비씨 점점 뒤로 커져가는 거고 이건 앞으로 커져가는 거죠. 그래서 어, 기원 후 대략 이, 이 세기에 시작되어 이렇게 되겠죠. 이 세기에 시작되어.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요거는 beginned 하고 잘 봐. 이 자동사기 때문에 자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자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ed를 쓸 수 없어요. 무조건 ing 써야 돼. Beginning in the second century. 자, AD 이 세기경에 시작되어서 Taoist and Confucian, Confucian 맞나? Confusion 아니지? Confucian이죠. 이 공자 이야기하는 거거든. 이게 도교 이야기하는 거고. 도교와 이 유교잖아. 공자니까. 유교의 학자들은 이 관련했다, 참여했다 이 말이죠. 참여했다, 관련했다, 관련했다 어디에? 자, 뭐뭐로 알려진이죠. 뭘로 알려졌어요? 여기는 뭐 관행, 습관, 실행 이런 뜻이잖아. Pure talk, 순수한 얘기. 이걸 갖다가 우리 해설지에서 뭐라 했냐면 정담, 맑을 정 써서 정담 이렇게 썼어요. 뭐 좀 중요하지 않아요. Pure talk라고 알려진 한 관행에 도교의 학자들과 유교의 학자들이 참여했고 그곳에서 이렇게 되겠죠. Pure talk이라는 것을 하나의 장소나 상황으로 본 거야. 그치? 그곳에서 그들은, 이 그들 누구야? 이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 그들은 토론했다. Spiritual and philosophical issues, 영혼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철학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슈들을 토론했다. Before audience, 청중들 앞에서. In contest, 어, 그 대회에 온 대회 안에 있는 어, 청중들 앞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자, 뒤에 봅시다. That might last for a day and a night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여기서는 어, 자, 요거는 뭐 요 that은 앞에 있는 contest 그대로 받겠네요. 왜냐하면 이 last는 지속되다 되다 하잖아요. 지속되다, 그치? 그러니까 지속될지도 모르는 for a day and a night. For 해놓고 a day and a night니까 하루 낮 하룻밤 이렇게 되겠죠. 하루 낮 하룻밤. 낮밤 동안, 하루 낮 하룻밤 동안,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될지도 모르는 콘테스트에서 콘테스트에서 어 요거 부사구로 봐야 되겠네. 콘테스트에서 요거는 끊을까 아예. 콘테스트에서 청중들 앞에서 어 뭔가 영적이고 정신적이고 철학적인 얘기들을 그들은 토론했다. 이렇게 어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음. 어, 이거 부사구가 맞는 것 같다. 해설도 이렇게 해놨네. 부사구. 부사구면 얘는 어, 이렇게 debate를 수식해야 되겠죠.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됐니? 그 얘기들이 전부 다 짤막짤막 해가지고 뭔가 얘기들을 좀 뒷얘기가 궁금할 듯 하면 그 다음 번호로 넘어가는 거, 그렇죠? 뭔가 계속 못 닦는 느낌. 예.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해야 되지. 자, 이렇게 우리 사 회 사 번 정리한다.